모던 발레라는 거는 사실 contemporary 발레라고도 하는데 이제 조금 더 현대무용적인 동작들이 가미가 되고 또 그런 정통 클래식이 재해석되기도 하고요. 그리고 동작들이 일단 움직임 자체가 많이 좀 아름답고 이렇게 예쁜 발레 동작보다는 조금 이렇게 뭔가 조금 더 무거운 주제라든지 뭔가 동작적으로도 조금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움직여지는 것들이 contemporary 발레, 모던 발레라고 하는데요. 아침에 아기 때부터 아침에 딱 눈을 뜨면은 그냥 일상복을 입지 않고 그냥 무용복을 입는 게 저한테 그게 당연한 일같이 느껴질 정도로 되게 그냥 생활 속에 무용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게 너무나 익숙했고, 그리고 어머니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들을 또 욕심내서 되게 잘 하고 싶어 했던 것 같고요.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, 또 그만큼 제가 배우고 또 느끼고 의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제 나름대로는 좀 강한 카리스마를 <laughs> 갖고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, 그냥 저한테 어울리는 색깔을 찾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조금 약간 어둡고 강렬한 느낌을 항상 좀 추구했던 것 같고, 개성이나 색깔이라고 하기에는 좀 스타일리시한 움직임을 찾는 발레리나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. 가장 큰 변화는 이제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고, 일단 유튜브나 인터넷 상으로도 저를 접해 주시는 분들의 반응이 바로바로 오니까, 그리고 또 이런 어떤 교수님들이나 평론가 선생님들께 듣던 저의 무대의 의견을 그냥 일반 시청자나 관객분들의 너무나 솔직한 그런 평을 듣게 될 때 배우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어떠한 전문 용어나 걸러지지 않은 정말 순수한 게 느껴지는 그런 얘기들을 들었을 때, 아, 내 무대가 이렇고 내 춤이 이렇게 보여지는구나를 너무나 새롭게 배울 수 있었던 것 같고, 그런 관객층을 만날 수 있게 해준 댄싱 9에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이 크죠. 댄싱 포 유의 줄임말인데요. 하이동 씨, 김명규 씨, 한선천 씨 이렇게 저까지 4명이서 이제 한 팀이 돼서 공연을 만들자 제가 좀 주도를 하게 됐는데, 댄싱 9 출신 댄서들이 자꾸 저는 뭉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냥 방송 이후에 제자리로 돌아가서 각자의 자리에서 활동하는 것도 좋지만 어쨌든 저희가 뭉쳤을 때 또 그 파급력이 생기는 것 같고, 그리고 그래서 앞으로도 같이 많이 하고 싶은 게 많아요. 발레리나들이 핑크색 토슈즈를 보통 신으니까 항상 하얗고 이렇게 순백색의 아름다운 발레가 클래식 발레의 느낌이라면, 이제는 좀 검정색 토슈즈를 신고 좀 어둡고 강렬한 느낌의 발레를 만들고 싶다는, 그러니까 어쩌면 제 색깔을 보여주고 싶은 욕심에서 시작된 것 같은데, 예전부터 뭔가 이런 발레를 많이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개인 사비를 털어서 찍은 거라서 정말 제가 좀 이것저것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정말 새로운 시대적으로 어떤 트렌디하고 굉장히 앞서가려는 그런 무용가, 그런 안무가구나라는 사람이 되고 싶고, 그리고 또 관객분들에게는 어렵지 않고 충분히 내가 느낄 수 있고 저 작품을 이해하면서 감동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만드는 사람으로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